이 친구들이 뭐 어디 소속이고 뭐 이런 건 영상에서 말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아, 뭐 고아원에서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아, 이제 뒤에 앉아 있는 친구 세 명은 어, 이제 고아원에서 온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미용 기술을 배우려고 이제 같이 미용 기술을 배우려고 지금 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그 디자이너분들도 한 분은 이제 전도사님이시고 한 분은 이제 여기에 취직하신 분인데, 예, 앞에 두 분도 같이 저희 교육을 예, 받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총 다섯 명이 저한테 이제 교육을 받게 되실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은 잘 자르시네요. 그냥 딱 봐도 손목 테크닉이 벌써. 그러니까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어, 뭐 기술적인 거를 배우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트레이닝 시키는 기술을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 일 동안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교육을 할 수, 다른 사람들을 교육을 할 수 있게끔 집중적으로 한번 트레이닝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자르는 거는 지금 딱 봐도 잘 자르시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옆에서 자르시는 분은 조금만 트레이닝 받으시면은 아주 잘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십오 일 되셨대요. 십오 일 되셨는데 어, 머리를 아주 잘 자르고 있습니다. 요 애기는 우리 전도사님 아들 <laughs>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 때문에 이 바버샵도 <laughs> 우리 선교사님이 <laughs> 오픈을 하신 거예요. 어, 약간 이 모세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바버샵 오픈을 하게 됐는지, 네, 한번.
아, 네.
<clears throat> 네.
아, 그 모세가 우리 전도사님이 아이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 모세라는 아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네.
근데 모세의 원래 엄마 아빠는, 아빠는 감옥에 갔고 엄마는 아직 고등학생이어서 더 이상 아이를 키울 수 없어서 아이를 버린다는 소문을 듣고 이제 전도사님이 이 모세를 키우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왔는데, 뭐 사실은 어떻게 키울지도 모르고 그냥 아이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데리고 왔는데, 그럼 어떻게 한번 우리가 키워보자. 그래서 또 그렇게 버림받은 아이들을 또 우리가 또 같이 키워보자. 그래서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제 바버 기술을 배워보자. 그래서 이제 수소문 끝에 바버 기술을 배웠고 바버샵을 열어서 지금 이제 요 한 가게에서 다섯 명의 이제 같은 모세 같은 아이들을 같이 이제 키워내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바버샵은 이제 그렇게 해서 생긴 바버샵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그 선교사님도 그렇고 어, 옆에 계신 디자이너분들도 그렇고 머리를 막 집중적으로 트레이닝을 받아서 막 진짜 한국처럼 그 교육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교육을 받고 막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바로 현장에서 뛰어들어서 오픈하자마자 현장에 뛰어드셔서 한 교육 없이 진행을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계신데, 근데 현장에서 이제 자르다가 지금 보면 현장에서 자르다가 자연스럽게 기술이 습득이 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을 기술을 알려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육 일 동안 남들을 교육시킬 수 있게끔 한번 잘 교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분위기가 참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분위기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보통은 이런데 이제 기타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면은 시간 이제 기다리면서 기타도 치고 커피도 이제 마시고, 근데 커피숍이 저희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물 뜨거운 물 타가지고 마시고
아. 음. 이게 도로 옆에 이제 있어서 차들이 좀 많이 지나다니고 오토바이도 많이 지나다녀서 살짝 이제 좀 시끄럽긴 한데, 이거는 그냥 저희 입장에서는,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시끄러운 거고 이분들한테는 그냥 네.
운치가 있죠.
근데 여기에 지금 바버샵에 이제 보면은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이 없다 보니까 진짜 더운 날에는 엄청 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컨을 안에 다는 게 목표시라고. <laughs> 네. 에어컨만 진짜 잘 설치가 돼 있어도 밤에 지금 고객들이 거의 오신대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시원하고 밤에 시원하니까 좀 이제 머리 자르러 오시는 것 같은데, 에어컨만 잘 설치되어 있다 그러면은 정말 밤낮 없이 바쁠 것 같습니다. <laughs> 애기가, 모세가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